안녕하세요, 딱지사입니다. 저 오늘은 이거 제출적 액계 강신 받을 거예요. 올해 저 처음으로 강신 받았는데 요거 느낌 좋고요. 요거 이렇게 알갱이들은 아클로 만들어가지고 아클을 빼주고 우려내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완성했어요. 원래 노란색인데 어떻게 됐냐면 이거 제 강신을 받으면 그때 알려드릴게요. 요거는 딸기사님이 주신 거예요. 진짜 잘 어울리고요. 풍선은 잘 불러질지 모르겠는데 풍선은 잘 불어질 것 같고요. 묻는 점은 모을 거면 이거 오늘 강신 받으면 내일 제가 내일 방학식이니까 빨리 와가지고 할게요. 그러면 지금까지 떡대사랑이었습니다. 안녕! 진짜 게임이요!